여기는 구리시에 있는 왕숙천입니다. 오늘 주말이고 해서 집에만 있기가 너무 답답해서 한번 나왔는데 이렇게 가끔 보이던 으악새가 오늘 눈앞에서 이렇게 딱 자리하고 있네요. 그래서 얼른 이렇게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으악새는 날아갈 때 으악하고 소리를 낸답니다. 그래서 으악새라고 한답니다. 얘는 철새는 아닌 것 같아요. 봄부터 겨울까지 우리나라에서 지내는 텃새라고 하기에는 이제 얘네 종류가 이제 뭐 백로처럼 굉장히 등치도 큰 아이인데 아무튼 네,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예요. 아직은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아서 괜찮은데 겨울에 물이 얼거나 할 때는 몸을 굉장히 이제 움츠리고 있다가 먹이 사냥을 바로 앞에 나타났을 때 얼른 이렇게 먹이 사냥을 하는 것을 몇 번 보았어요. 저도 예전에는 몰랐는데 얘가 이제 굉장히 사냥도 잘하고 사냥의 고수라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한 곳에서 아주 끈질기게 이렇게 안 서가지고 주변에 물고기가 지나갈 때를 잘 포착해서 그렇게 물고기를 잡아먹습니다. 얘네가 먹는 먹이 중에는 뭐 새우나 게, 뭐 쥐, 심지어는 뱀까지도 잡아먹을 수 있는 크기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얕은 곳에 있다가 물고기가 지나갈 때 얼른 이렇게 부리로 긴 목을 쭉 빼서 순식간에 잡아먹는 것을 굉장히 여러 번 포착을 했는데 오늘도 이렇게 느지막한 저녁쯤에 이렇게 노을이 비칠 때 또 이렇게 으악새가 이렇게 또 서 있는 모습을 보니까 좀 외로워 보이기도 하고요. 다른 새들은 종종 같이 다니는 거를 참 많이 봤거든요. 예전에는 알지 못했던 일들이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참 많이 보았어요. 여기에도 이렇게 오리 한 쌍이 이렇게 유유히 왕숙천 위를 이렇게 헤엄을 쳐가면서 이제 아래로 내려가고 있는데요. 대부분의 새들이 쌍을 이루어서 이렇게 같이 같은 종끼리 다니더라고요. 근데 으악새는 한 번도 <laughs> 둘이 같이 있는 모습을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네는 어디서 알을 낳고 어떻게 짝짓기를 하며 이런 생태계까지는 제가 자세히 모르겠지만 네, 더 공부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또 알려드릴 수 있는 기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물이 잔잔히 흐르고 있는데 그래도 수심은 꽤 차가울 것 같아요. 그래도 이렇게 한 가장자리에서 물고기를 기다리는 으악새를 보면서, 네, 오늘도 먹이 사냥을 꼭 성공하기를 바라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멋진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 으악새!